노들, 노들, 노들역으로 오세요. 더 심포니, 노들연. 진흙 속에서 잎이 나고 꽃이 피듯 온갖 역경을 이긴 힘과 생명의 창조, 풍요로움을 창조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노들역. 노들은 담백한 땅, 국회의사당이 있는 우리나라 정치 1번지, 한강 줄기의 샛강으로 이루어진 섬 여의도, 언론, 금융, 사무의 중심지, 국립현충원이 위치한 지역, 노들 나루터의 증제가 나루터가 있던 곳, 서달산 정상의 명수대, 바로 노들나루공원, 노들섬이 있는 곳에 GS25가 있습니다. GS25는 쓰레기를 기부하는 사람들을 국빈 예우해줍니다. 9호선 라인 노들역점 GS25는 쓰레기를 기부하는 사람들에게 국빈 예우 정중하게 모시겠습니다.